대표 중식 맛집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이곳. 중화요리 하면 빠질 수 없는 대표 메뉴들이 즐비한데 원래 저 아는 맛이 더 무서운 법 아니겠습니까?
짬뽕?
와, 노른자.
기본에 충실한 중식 향자랍니다.
어우, 짜장면 맛있겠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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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스러워라.
어디 면치기 알바 다니세요?
아, 아닙니다. 이거는 쉴 수밖에 없는 맛이에요.
일단은 가장 여기 시그니처 메뉴 중에 하나인 탕수육이 일단 다른 중식당이랑 좀 달라요. 약간 좀 튀김이 좀 강한데 얘는 좀 안에 내용물의 맛이 좀 더 강하고, 그다음에 소스도 그렇게 강하지 않고 어, 깔끔하게 좀 떨어지는 맛?
다른 데에 비해서 야채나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잘게 들어간 편이어서 목 넘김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고.
기본 메뉴라고 해서 대충 만들지 않고 세심한 손길이
<laughs>
어, 따봉.
담겨져 있으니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두가 좋아하는 맛이라는데요.
<laughs>
자고로 중식의 꽃은 현란한 칼질 아니겠습니까? 많은 양의 채소를 정신없이 썰기 바쁜 승부사, 고수의 향기가
와.
오, 쉬워 보이죠?
느껴져요.
네.
이것만 삼 년 했습니다.
삼 년이요?
네. 일단 중식은 야채 위주로 하는 음식이다 보니 칼질을 많이 하죠.
기본이 중요하겠어요?
그래서 삼 년을 배웠죠.
중화요리 하나를 위해 채소 썰기만 삼 년! 늦은 나이에 시작한 만큼 조급함을 가지기보단 기본기부터 탄탄하게 다지는 데 더 집중했다고 합니다.
어.
그러한 기본기 덕분에 탄생했다는 메뉴가 있었습니다.
다른 곳에 없는 메뉴가 좀 있어요. 저희 가게. 향라가지 갈릭빈 새우 롤 멘보샤라고.
승부사표 중화요리가 그 주인공. 쉽게 흐물흐물해지는 가지 요리에 튀김옷을 두껍게 입혀 탕수육 같은 바삭한 식감을 냈다는데요. 거기에 중독성 강한 매콤한 소스는 더 이렇게 느끼한 맛을 확 줄인 독특한 튀김 가지 요리가 탄생됩니다.
아. 우와.